자, 그 팔 페이지에 있는 것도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은 뭐 이제 managerial grid, 관리격자 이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거기 보시면은 리더십을 이제 구분하는 척도가 어, 이런 말이 나왔네요. Concern for people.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관심이죠. 사람에 대한 관심이니까 relation과 관련된 리더의 행동이네. 그죠? 사람에 대한 관심은 관계를 중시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concern for production, 생산에 대한 관심이니까 생산한다는 건 결국 일과 관련된 거죠. 똑같아요. 어, 오하이오 주립대학의 연구하고 팔 페이지에 있는 관리격자 이론도, 그죠? 근데 다만 관리격자 이론은 리더의 어떤 어, 리더십의 수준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거기 보세요. 어, 십구를 한번 보세요. Handout 십구를 보면은 어, 아, handout 팔 페이지에 거기 십구 컨트리 클럽형 일 번을 보시면 컨트리 클럽이라는 게 뭐냐면 골프장이잖아요. 컨트리 클럽. 골프장에 가서 관계를 돈독히 한다는 거예요. 그죠? 어, 일 끝나고 이제 주말에 골프장에 가서 여러 가지 재밌는 사적인 관계를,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리더가 어, 사람들에 대한 관심은 구죠. 구죠. 눈금을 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고 그 다음에 일에 대해서는 일밖에 없잖아요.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가 있잖아요. 지금 이게 이제 일, 구라고 해봅시다. 여기는 이제 생산에 대한 관심이고, 그죠? Production. 생산이니까 이제 과업이랑 연결시킬 수 있고, 요거는 이제 피플이니까 관계와 연결시킬 수 있죠. 음, 여기가 하이, 여기가 low, low, high. 그죠? 근데 이쯤 위치에 있는 사람은 어떤 리더가 여기에 위치해 있다. 그러면 이 사람보다는 덜 관계 중심적 리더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러나 이 사람도 큰 범주에서는 컨트리 클럽형에 속한다라는 거죠. 어. 이런 경우는 어때요? 구 다시 구는 여기 보면 팀형이라고 돼 있는데 공동의 목표를 강조하면서 구성원들과의 끈끈한 관계도 중시하고 생산도 중요시하고 과업과 관계 모두 중시하는 리더. 그럼 한 이쯤에 있는 리더는 이 사람도 과업, 뭐, 과업과 구성원들과의 관계를 중시하는 리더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관리격자에 우리 조직의 리더들을 체크해 봄으로써 우리 리더가 어느 위치에 가 있는가, 같은 팀형 혹은 동일한 컨트리 클럽형이라고 해도 수준 차이가 날 수 있잖아요. 어, 격자를 이용했으니까. 어, 그거 외에는 다른, 음, 다른 점은 없어요. 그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구 페이지에 그 피들러 이론은 상당히 복잡하거든요. 어, 이런 것들은 이제 읽어보시고 궁금하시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페이지 보세요. 십 페이지 보면은 십 페이지는 어, 행동 연구 이론이 아니고 리더십 연구에서 어떤 이론이냐면 상황 이론이에요. 상황. Contingent 혹은 contingency 혹은 situational 이론인데 거기 보시면은 리더의 behavior가 나와요. 리더의 행동 네 가지. 한번 적어 볼까요? 첫 번째는 directive, 지시적인 행동이 드러나고, 두 번째는 후원적인 행동, supportive, 후원적인 행동. 그 다음에 세 번째는 participate니까 뭐겠어요? 참여적인 행동, 참여를 유도하는. 그리고 네 번째는 achievement oriented, 성취지향적 행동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지시를 내린다, directive 한다. 그러면 지시를 내릴 때는 무슨 지시를 내릴까요? 과업 관련된 지시를 내리겠지. 과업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테니까. 김씨, 이원씨, 이 일 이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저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내일까지 리포트 한번 제출해 보실래요? 어, 이런 식으로. 요거는 뒤에서 도와주는 거죠. 관계 중심적 행동이야. 그죠? 부장님, 제가 요번에 어, 새로운 신제품 컨셉 관련돼서 보고서 하나 어, 지금 했는데 한번 저 좀 도와주시겠어요? 어, 싹 읽어보고 조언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서 참여를 또 유도해. 참여를 유도하려면 관계가 리더하고 팔로워하고 좋지 않은 상황에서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어요? 관계야, 이것도. 그 다음에 성취지향이라는 거는 당연히 이거는 목표지향적 행동이니까 이건 과업과 관련된 행동이지.
그래서 지금 경로 목표 이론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예, 지금 두 가지, 이 번, 삼 번, 일 번, 사 번을 묶어보면 크게 두 가지, 과업 관련된 리더의 행동, 관계 관련된 리더의 행동이 있고, 상황 요인은 뭐가 있냐면 그 십 페이지 handout 보세요. Employee의 characteristics. 첫 번째 상황은 뭐냐면 situation은 이거죠. Situation은 어떤 상황이냐? Employee의 특징, 그러니까 구성원의 특징이야. 구성원의 특징. 특징. 두 번째는 environmental factor, 환경 요소. 아하. 리더의 행동 중에서 과업 관련된 행동, 관계 중심적 행동을 우리가 이제 두 가지씩 분류를 해서 총 네 가지로 만들었는데, 이 situation, 상황에 따라서, 그럼 어떤 상황이야? 구성원이 지닌 특징과 외부 환경 요소에 따라서 리더십 행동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야겠구나. 이게 경로 목표 이론의 핵심이에요. 제가 situational contingent approach는 어떤 특징을 갖는다고 그랬어요? 리더 행동 중에서 과업 중심적 행동과 관계 중심적 행동 모두 중요한데, 그럼 도대체 어떤 상황일 때? 자, 한번 봅시다. 거기 보면 locus of control이라는 게 나왔네. Locus of control이 뭐였더라? 이거 배웠죠? 삼 장에서. 성격할 때. 이게 통제의 위치라고 그랬잖아요. 기억나요? Internal locus of control, 통제 내재론자, external locus of control, 통제 외재론자 이런 얘기를 해서 통제 외재론자는 뭔가 성격적으로 얘기할 때 핑계를 대는, 사칭하는, 그죠? 토익 시험을 못 봤어요. 듣기를 특히 못 봤는데 왜 못 봤니? 난 집중하려고 했는데 밖에 소음이 너무 컸어. 어, 자동차가 많이 지나갔어. 아니, 어떤 학교는 자동차 안 지나가요? 시험 볼 때? 뭔가 핑계를 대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핑계를 잘 대는 구성원들이 있어요. 일을 할 때. 아이고, 너 왜 늦었어? 아, 차가 막혀서요. 늘 차는 막히죠. 출퇴근할 때. 어, 뭔가 핑계를 대는. 어. 그런 사람한테는 어떤 리더 행동이 바람직하겠느냐? 지시적인 행동이 바람직할 수 있죠. 그죠? 예를 들면 군대와 같은 통제가 심한 조직에서는 명령이 막 떨어지면 명령에 따라서 군인들이 기민하게 움직이잖아요. 이해되셨어요? 응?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환경 요소야. 환경 요소는 그 task structure, 과업의 구조. 과업의 구조 제가 말씀드렸죠. 구조화된 과업이냐, 비구조화된 과업이냐. 비구조화된 과업, 정형성이 없어요. 상당히 창의성을 많이 요구돼. 그럼 리더의 어떤 행동이 중요하겠어? 참여를 중시하는 리더 행동이 중요하겠지. 그죠? 이해되셨어요? 이런 것들을 이해하시면 돼요. 자, 상황 이론은 경로 목표, 목표 이론에서의 상황 이론은 구성원의 특징. 예를 들면 locus of control, 그 다음에 구성원들이 과업, task ability, 과업을 수행하는 능력이 뛰어나냐, 그렇지 않느냐. 그 다음에 need for achievement, 성취 욕구가 높으냐, 적으냐. 경험이 많으냐, 적으냐. 이게 다 구성원들의 특징이 되잖아요. 그런 어떤 요소를 고려했을 때 어떤 리더의 행동이 바람직하느냐. 이렇게. 그리고 환경 요소가 과업 환경이 구조화됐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리고 어, 그룹, work group의 dynamics. 이거는 집단 역학이라고 해요. Dynamics. 음, 집단 역학. Dynamics, 집단 역학이라고 그래요. 구성원들이 얼만큼 끈끈하게 잘 뭉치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 리더의 행동도 달리 나타날 수 있다. 상황 이론이라는 거죠. 어, 리더십의 유효성은 뭐 말을 해야 어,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이해되셨어요? 어. 자, 요 정도로 정리하고요. Contemporary approach로 한번 가볼게요. 자, 아, 십이 페이지 보세요. 십이 페이지. 리더십을 하나하나 다 다루면 좋은데 어, 시간도 좀 부족하고 여러분들 그동안에 달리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십이 페이지는 transactional 리더십하고 그 다음에 transformational 리더십하고 어, 비교를 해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용어부터 일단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칠십 년대 후반, 팔십 년대라고 합시다. 팔십 년대부터 각광을 받는 리더십이거든요. 자, 이것은 우리가 이제 거래적 리더십이라고 해요. 리더십 안 썼구나. 어. 요거는 transform 그러면 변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책을 보면 변형적 리더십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말이 통일돼 돼 있어요. 기존 리더십과 상당히 다른 변혁적인 리더십이다. 변혁적 리더십이라고 해요.
자, 변- 거래적 리더십부터 한번 봅시다. 거래적 리더십의 내용을 보시면 그 표를 보세요. 십이 페이지. 구성원과 리더와의 관계를 교환 관계로 본다. 어, 그래서 어, 부하의 과업 수행 정도에 따라서 외재적 보상을 한다. 외재적 보상이란 말. 이것도 중요하네. Extrinsic compensation. 이 외재적 보상 혹은 외재적 동기부여 이런 말들을 쓰는데 무슨 얘기냐면 외재적 보상이라는 말은 주로 주로 금전적인 것들 보상해 주는 거예요. 뭐 보너스를 지급한다든가 예를 들면 뭐 휴가를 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과업 수행 결과에 대해서. 그러니까 거래적 리더십이 제대로 일어나려면 리더가 리더가 팔로워들, 그러니까 자기 직원들이 얼마만큼 일을 잘하는지 철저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거래적 리더십의 핵심은 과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skillful한 리더라는 걸 암시하고 있어요. 그죠? 과업 수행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보상할 것인가를 고- 고민을 해야 되니까 자기가 리더로서 그 부서에서 수행되는 일을 잘 모른다고 하면 일반적으로 구성원들이 일을 잘했는지 못했는지 체크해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거래적 리더십은 팀과 같은 부서, 정확하게는 부서라는 말이 낫겠다. 팀보다는 부서에서 부서장들이 갖는 리더십으로서 그 중요성이 상당히 강조되어 왔어요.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부서장들이라는 사람은 어떤 뭐 마케팅 부서건 부서 형태는 팀일 수도 있고 그냥 부서일 수도 있는데 팀과 부를 합쳐서 우리가 부서라는 말을 쓰잖아요. 부서의 장은 해당 부서에서 일을 많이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부서에서 이루어진 일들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겠죠. 이른바 initiating structure를 할 수 있어요. 구조 주도를 할 수가 있다고요. 이해되셨어요? 어. 그러니까 구성원들의 과업 결과 수준에 따라서 어느 정도 보상을 해야 될지 아는 거죠. 물론 이제 보상에 대해서는 인사 쪽에서는 하지만 인사 쪽에다가 이야기를 해줄 수 있죠. 우리 음, 부서에 있는 아무개 사원이 열심히 일을 했으니까 이 정도는 보너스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실제로 업적 평가 같은 경우에는 부서장들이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계속 봅시다. 거래적 리더의 역할을 보세요. 목표를 달성해야 한 구성원들의 역할을 인식시키고 주지시켜야 된다. 야, 넌 지금 하는 일이 이거야. 자, 예를 들면 마케팅 부서에서 리서치를 하고 있어. 제가요, 리서치 업무를 수행하고 있어. 야, 리서치라는 건 왜 중요해? 야, 리서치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제품이나 서비스를 효과적으로 소비자들한테 전달할 수 없어. 너 막중한 중요한 일이야. 그런데요? 야, 그런데 리서치를 잘하려면 표본 선정도 잘해야 되고 설문조사도 잘해야 되지. 너 그런 거 할 수 있겠어? 어떻게 하는데요? 다 대답해 줄 수 있어야 돼. 정통하지 못하면 무시당할 수밖에 없죠. 두 번째로 구성원들의 욕구가 무엇인지 알아야 돼. 구성원들의 욕구는 대체적으로 두 가지로 나눠요. 크게 보면 우리 흔히들 이런 말 쓰잖아요. 워라밸. 어, 자기 삶이냐 일이냐. 근데 많은 직원들이 요새는 라이프 쪽으로 초점을 맞춰가고 있죠. 나는 일이 중요해. 나는 회사에서 일 열심히 해서 승진하고 높은 수준의 급여 받는 게 중요해. 이런 사람들은 과거보다 많지는 않아요. 어, 지금은 다 라이프 쪽이 많죠. 특히 이제 삼십 대 이후로는. 그죠? 어, 이 욕구가 이런 거예요. 그럼 이런 사람들한테 일 많이 하라고 시키면 돼요? 안 돼요? 소용없어요. 어, 싫어한단 말이에요. 어, 욕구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돼요. 우리 부서원들의, 지금 제가 거래적 리더십을 거의 부서장한테 필요한 리더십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부서는 성과를 내는 게 맞고, 그죠? 부서가 성과를 내려면 부서의 장은 부서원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세세하게 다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적어도 일부 책에서는 거래적 리더십이 단순히 부하와 멤버 간의 어떤, 어, 일의 결과에 따른 그 거기에 따른 보상에 대한 교환 관계다라고 해서 그렇게 좋은 리더십이 아니다라고 끌고 가는 내용들도 있는데, 사실 거래적 리더십만 정확하게 발휘돼도 조직은 평화롭죠. 많은 조직에서 거래적 리더십도 잘 이루어지지 않아요. 조직에서는. 부서장들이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도 모른다고요. 여러분들 나중에 회사 가보면 자리만 지키고 있는 부서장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 그런 분들이 많다고요. 적어도 자기 일 정확하게 파악하고 각 자기 밑에서 일하는 부서원들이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하고 그들의 욕구가 뭔지만 알아도 훌륭한 리더로 거듭날 수 있어요. 사실 거래적 리더십이 중요한 이슈로 자리매김한 게 조직 내에서 부서, 특히 팀 단위에서 이루어지는 역할들, 업무의 어떤 그런 성취 수준이 상당히 조직 성과와 연결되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것들을 알게 된 경우가 많거든요. 어. 다시 얘기하면 팀의 역할이 중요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거래적 리더십도 상당히 의미를 가, 갖게 됐는데, 에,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정확하게 부서 내에서 이루어지는 업무를 잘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구성원들이 가지고 있는 욕구가 뭐냐?
그죠? 그리고 그 구성원들이 어떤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역할, 다시 얘기하면 그 구성원들이, 조직 내의 구성원들이 갖고 있는, 구성원들이 갖고 있는 역할과 권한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예. 근데 이런 경우 있어요. 욕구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은 욕구를 충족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어떤 부서의 직원이 워킹맘이야. 워킹맘 같은 경우에는 일도 열심히 하지만 자녀를 키우잖아요. 그리고 워킹맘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어, 실제로 가사에도 상당히 부담을 많이 느끼겠죠. 어, 이런 욕구만 안다고 해서, 그래서 나는 라이프 쪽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 구성원들의 어떤 욕구를 안다고 해도 이 욕구를 해소할 수 있는, 이 말도 중요한 것 같아. 권한이 없으면 리더는 힘들어질 수 있죠. 그러니까 반드시 욕구를 갖다가 충족시킬 수 있는 권한을 발휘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한 게 조직에서 empowerment 줘야 된다. 중간 관리자들에게. 그죠? 지금 워킹맘이 항상 뭐 토로해서 어? 팀장님 저는 밤새도록 일을 했어요. 아기는 밤에 울었어요. 너무 힘들어해요. 응, 이해해. 철저하게 이해해. 이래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좀 해소시킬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대부분 요새는 팀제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부, 그 팀에서 일하는 부서원들의 일이 상당히 타이트하거든요. 어? 일본 기업에서 우리나라를 방문해서 그런 얘기를 했대요. 야, 우리 일본 같은 경우에서 스무 명이 할 일을 한국에서는 다섯 명이 일한다고. 그게 뭐 한국의 이제 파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뒤집어 보면 조직 구성원들이 너무 힘들죠. 부서원들이. 그런 욕구를 이해하고 그 팀장이 그래, 너 워킹맘이니까 힘들지? 너 일도 지금 상당히 많이 하는데 어, 네가 연차를 가거나 다른 일을 할 때 너의 일을 대신할 수 있는 어? 헤드 카운트를 하나 뽑아줄게. 그런 권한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게 없잖아요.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다 인사부서 쪽에 넘기거나 아니면 나는 너의 욕구를, 너의 불만을 이해하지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너는 그냥 가라. 이렇게 해주면 이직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세 번째, 구성원들의 욕구 충족과 목표 달성 사이에 어떤 교환 관계가 성립하는지 명확하게 제시해야 된다. 제가 말한 대로 권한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어찌 됐건 간에 음, 많은 중간 관리자들의 어떤 딜레마가 구성원들의 욕구까지는 파악하는 관리자들 많을 거예요. 제 친구들도 지금 대부분 이제 중간 관리자급들이 많은데 어, 부서원들의 애로점을 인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어, 토로하는 말들이, 야, 그럼 그 우리 부서원들의 어떤 욕구들을 어떤 식으로 내가 해소시켜줘야 될지 어, 권한이 없어서 참 안타깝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자, 어찌됐건 간에 거래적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그 다음에 변혁적 리더십 한번 볼게요. 자, 변혁적 리더십은 초점이 외재적 보상이 아니라 내재적 보상이에요. 이렇게 어프로치를 왜 쓰고 있어? Compensation. 내재적 보상 혹은 뭐 내재적 동기부여라는 얘기는 구성원들의 자긍심이나 어, 명예심, 그러니까 심적으로 많이 감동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동기부여의 효과가 상당히 지속적이라고 해요. 외재적 보상은 금전적인 방법으로 주로 보상을 하기 때문에 그 동기부여의 어떤 지속성을 이야기할 때 보상의 강도를 높여야지. 다시 얘기하면 보상을 많이 줘야 돼요. 처음에는 백 원을 줬다. 두 번째는 이백 원을 줘야, 줘야 된다. 세 번째는 오백 원을 줘야 된다. 천 원을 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강도를 올려야 되는데 내재적 보상은 한번 내재적 보상을 받으면 동기부여 효과가 비교적 지속성이 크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변혁적 리더의 역할을 상당히 중요시하고 있죠. 자, 어, 삼 부 여기서 마치고요. 어, 시간이 좀 모자라서 사 부 이어서 갈게요.